안녕하십니까, 더배움 여러분. 청소년 상담사 3급 필기시험 대비를 위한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시간의 선택과목 청소년 이해론에 대해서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차시로 봐서는 35차시에 해당되고 지금 청소년 문화론은 오늘 첫 시간 강의입니다. 그래서 교재 위치는 372페이지 문제 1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가 다음 이런 게 나오네요. 다음 중 이론가와 특징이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해서, 일단 여러분도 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스탠리 홀이라는 사람은 청소년 심리학의 아버지로서 실험적이면서 매우 과학적 접근을 했던 그런 학자분이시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나오는 세프라고 하는 분, 일반적으로 뭐 성유형이라는데 세프라고 하는 분은 일반적으로 그 부모의 양육 모형을 얘기했던, 그래서 혹시 여러분들 뭐 애정, 거부 또는 자율 통제라고 해서 각각 엮어서 네 가지 유형을 얘기하는 그런 부모의 양육 태도, 부모의 뭐 양육 태도라든가 뭐 모습, 이렇게 태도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래서 뭐 거부하는 것이냐, 예정적이냐, 아니면 뭐 자율적이냐, 통제적이냐, 이런 부분을 얘기했던 분이고요. 그래서 조금 성유형하고 이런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3번에 보면 길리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도덕성 발달 이론가죠. 근데 부모의 뭐 양육 태도 이런 게 나왔으니까 일반적으로 부모의 양육 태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 여기 나오는 위에서 아까 요금 했던 그 세프라든가 또는 다이애나 바움린드, 여러분 잘 아시죠? 뭐 권위주의 뭐 부모 양육 태도, 그래서 조금 독재적인 또는 그러나 권위 있는 민주적인, 그 다음 또 방임 또는 허용적 부모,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설명했던 그런 다이애나 바움린드의 얘기가 떠오릅니다. 그 다음에 또 4번에 나오는 긴즈버그는 도덕성 발달 이론이 아니라 직업 발달 이론에서 뭐 환상형 해가지고 환상기, 잠정기, 그 다음에 현실기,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구분했던 학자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홀랜드를 잘 알고 있는 흥미유형, 인성이론 돼가지고 육각형 모형의 리아색을 설명했던 그런 분이라서 여기에서 가장 잘 바르게 연결된 것은 바로 스탠리 홀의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02번 문제입니다. 청소년 자아개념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해서 일단 다를 볼게요. 초기에는 아동기에 비해 더 긍정적 자아개념을 가지는 경향이 있다. 이거 틀린 얘기입니다. 초기에는 일반적으로 청소년의 경우에는 이제 어느 정도 현실적인 감각을 찾았죠. 그리고 형식적 조작기 단계를 들어섰기 때문에 아동기보다는 훨씬 더 현실지각적이기 때문에 그게 말한 것처럼 뭐 더 긍정적 자아 개념을 가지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 아니라 너무 힘들다는 걸 알게 되죠. 그러니까 어떤 조건이나 여건이 안 맞다는 걸 알게 되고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되죠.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긍정적 자아 개념으로서 자기 뭐든지 다 될 것 같지만 이제 청소년 시기가 나오면 사회 규범이라든가 뭔가가 안 될 수도 있다. 장애물이 있거나 자기의 노력에 따라서는 제한적인 어떤 그런 상황도 인식하게 되죠. 그래서 긍정적이보다는 조금은 부정적인 자아 개념도 갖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청소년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는 좀 부적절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빼고 나면 가, 나, 라의 경우에는 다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03번입니다. 다음 중 아리스토텔레스가 정의한 청소년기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끼리 묶인 것은, 자, 뭐 꼭 아리스토텔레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알고 있는 플라톤이라든가 여러 학자들이, 고대의 어떤 학자들이 얘기했던, 그러니까 청소년에 대한 시대사적인 어떤 그런 추이를 보면 플라톤의 얘기도 좀 나오고, 또 루소, 장작 루소의 얘기도 나오고, 그 다음 중세의 어떤 그러한 관점, 일반적인 관점도 시험에 좀 나오긴 하는데, 특히나 고대 희랍과 관련해서는 이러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얘기가 참 잘 나옵니다. 꼭 정리해 주시는데, 일단 옳은 것을 묶으라 그랬으니까 일단 니은과 디귿이 옳습니다. 이거 제가 다 설명하지 않고요. 기역이 왜 틀렸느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청소년기에 중시해야 하는 과목은 수학과 과학이라고 보았으며 청소년기에는 인격 발달의 3단계 중 이성이 발달한다고 생각한다. 자, 이성이 발달해야 되고 수학과 과학이 중시돼야 된다. 이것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아니고 플라톤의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보면 리을입니다. 아동기보다 청소년기에 환경의 영향을 더 크게 받으며 청소년기를 사고와 감정, 행동 등에 있어서 극심한 혼란을 겪는 질풍노도의 시기. 여러분들 질풍노도 하면 똑 떠오르는 누구죠? 질풍노도의 시기다. 바로 스탠리 홀의 얘기죠. 그래서 이 말이 딱 나오면 바로 스탠리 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질풍노도란 말은 바로 아리스토텔레스하고는 관련이 없는 그런 내용이니까 리을을 찾으시면 되니까 맞는 것은 니은과 디귿 이렇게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04번입니다. 다음 중 청소년에 대한 고정관념에 해당하지 않는 것. 자, 청소년에 대한 고정관념. 그러니까 청소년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청소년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내지는 뭐 선입관 같은 것들이에요. 자, 청소년기는 심리적, 사회적 유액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고정관념이라고 하는 것은 청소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뭔가요? 좀 뭔가 청소년은 그러할 것이다, 그러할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러한 어떤 뭐 좋은 의미보다는 좋지 않은 의미의 어떤 선입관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 보면 청소년기는 심리적 사회적 위액이다라고 하는 말은 이거는 가치 판단적인 게 아니죠. 어떤 뭐랄까 특징적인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청소년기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것이지 고정관념에 해당되는 것은 아니다. 그죠? 예를 들면 고정관념은 뭐냐면, 아, 청소년기는 뭐 일단 뭐라 그럴까요? 뭐 몸집만 컸지 뭐 생각이 별로 든 게 없다, 인지 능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청소년기는 사춘기니까 주로 뭐 성적인 욕구에 많이 충동적이어서 성범죄에 굉장히 위험한 어떤 그런 상황에 놓일 수도 있다. 또는 뭐 어떻게 얘기하냐면 청소년기는 뭐 버릇이 없고 또 반항심이 좀 심하다, 뭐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그 다음 또 청소년기는 추상적 사고력과 의사결정 능력이 어느 정도 있지만 여전히 아직 어린이 아니냐, 뭐 이러한 고정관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04번의 문제에서 첫 번째 청소년은 심리적 사회적 위액이라고 하는 말은 청소년기 하나의 특징이에요. 그죠? 그런 거니까 이 지금 나머지 2번부터 5번까지의 내용과 1번의 내용은 하나는 특징이고 나머지는 우리가 청소년에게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하나의 어떤 선입관, 고정관념적 내용, 이렇게 해서 이 지문을 구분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좀 까다로웠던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314페이지에 05번 문제입니다. 청소년기의 혼란과 갈등이 사춘기의 보편적 산물이 아니라 문화적 맥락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고 주장한 학자는 그 유명한 마가릿 미드의 실험이죠. 그러니까 청소년이라고 하는 것이 보편적인 어떤 그러한 일반적인 의해서 그야말로 혼란과 갈등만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청소년의 특징이냐? 그게 아니라 그 사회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문화적인 측면에서의 환경이 전혀 다른 청소년을 만들어내기도 한다. 그러면서 이 마가릿 미드라는 여성분이 사모아 섬에 있는 그 청소년 대상으로 해보니까 전혀 다른 어떤 청소년이 나오더라는 거죠. 바로 그러한 실험을 한 학자, 바로 마가렛 미드입니다. 그 다음에 06번입니다. 다음 중 프로이트가 정의한 청소년기의 특징으로 옳은 것. 자, 프로이트는 사춘기죠. 사춘기 말 그대로 사춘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춘기라는 게 춘자가 제가 말씀드렸죠. 봄 춘자, 이게 우리가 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어떤 그 성적인 섹슈얼리즘에 해당되는 어떤 그러한 성적인 것에 생각이 많은 생각학자예요. 사춘기란 성적인 것에 생각이 많은 시기라고 얘기했어요. 그야말로 성리비도, 성적 충동 에너지인 리비도가 그야말로 준동을 하는 그런 시기를 얘기하면서 1번 보세요. 청소년기를 성적 흥분, 불안, 그리고 때때로 성격 혼란이 있는 시기로 보았다. 매우 프로이트적인 얘기죠. 뭐 군더더기 없이 프로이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06번이 1번이고요. 나머지는 프로이트와 관계가 없는, 좀 관련이 떨어지는 그런 시각입니다. 07번 문제입니다. 청소년들의 사회적 특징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주장한 학자는 아동의 역할과 성인의 역할의 차이에 따라 문화가 인간 발달에 주는 영향이 달라진다라고 하면서 이 말을 한 학자는 바로 베네딕트입니다. 해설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베네딕트라는 학자는 각 문화권에서 아동의 역할과 성인의 역할의 차이가 따라서 문화가 인간 발달에 주는 영향에 대한 해석이 달라진다고 보았고, 예를 들면 서양 문화권에서는 그 사회에서의 아동 역할이 성인의 역할과 확실히 구분된다 이렇게 본 반면에 다른 문화권에서는 아동과 성인의 역할 구분이 분명하지 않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오히려 아동에게 어떤 기회를 줬을 때 빨리 성숙의 단계를 밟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서양의 경우에는 아동과 청소년, 성인 이것이 너무나 명확하게 구분돼 있어서 어떤 그러한 발달의 영향의 차이가 있다, 뭐 이렇게 보인다는 거죠. 뭐 이러한 문제를 주장했던 학자가 바로 베네딕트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08번입니다. 스탠리 홀, 그랜드빌 스탠리 홀이라고 하는 학자의 인간 발달에 관한 주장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우리가 뭐 청소년 이해에 있어서 가장 많이 나온 학자가 바로 이 그린빌 그랜드 홀입니다. 참고로 해서 이분이 얘기한 것 중에서 다 빼고 나면 다 이분의 주장 내용입니다. 가보면 청소년기에는 생물학적 과정이 사회성 발달을 유도한다라고 얘기했고, 또 청소년기는 아동에서 성인으로 옮겨가는 과도기로서 불안정과 불균형을 경험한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성욕에 관해서 언급하면서 질풍노도의 시기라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다 보면 인간 발달 단계를 유아기, 아동기, 청소년기, 성인기, 노년기로 구분했는데 별 무리 없어 보이는데 이분은 청소년에 대한 관심이 남달랐죠. 그래서 청소년도 전기와 후기로 나누어서 노년기를 포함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성인기로서 노년기를 다 포함하고, 그래서 유아, 아동, 청소년 전기, 청소년 후기, 그 다음에 바로 성인기 이렇게 해서 5단계로 구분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가 적절하지가 않죠. 그 다음에 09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청소년기의 신체적 생리적 발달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끼리 묶은 겁니다. 자, 틀린 내용은 디귿과 리을인데요. 왜 틀린지 볼게요. 다른 시기보다 신체가 균형적으로 발달한다. 자, 이 청소년 시기도 제2의 폭발 성장을 하면서 균형적인 것보다는 특징적, 주로 이제 성적 그 기관들이 훨씬 더 빨리 성장을 하는 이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리을에 보면 양적 변화만이 빠르게 발달한다는 것이 아니라 양적 변화뿐만 아니라 질적 발달도 이루어지죠. 그래서 형식적 조작기로 들어가게 되면서 구체성에서 형식적으로 가면서 인지 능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추상적 능력을 갖추게 되고, 그야말로 어떤 사변의 어떤 능력이, 그리고 어떤 문제 해결 능력이 또는 의사결정 능력이 커지는, 그래서 질적인 성장도 변화도 겪는 시기가 청소년이다 이렇게 얘기가 맞겠죠. 그래서 09번의 답은 맞는 것끼리 얘기한 거니까 기역과 니은이 맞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10번입니다. 청소년기의 신체적, 심리적 특성에 관한 개념들 중 다음 보기에서 설명하는 것은 무엇이냐? 청소년기의 제2차 성징 등으로 급격한 신체적, 정신적 성숙이 일어나는 현상으로서 성장 급등에 관한 얘기네요. 뭐 다른 거 이걸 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 보면 성장 급등에 대한 내용이니까 보시고, 우리가 1차, 이게 2차 급등기인데 1차 급등기는 언제예요? 여러분들 신체 1차 급등기. 1차 급등기는 바로 유아기 때입니다. 유아기 때. 유아기 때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을 하죠. 이런 겁니다. 그 다음 11번 문제입니다. 청소년기 신체 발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청소년의 경우에 남성의 2차 성징은 2번 보세요. 남성의 2차 성징은 프로게스테론이 아니고 뭐예요? 안드로겐이죠. 안드로겐. 남성성을 아주 만드는, 남성성을 아주 강화시키는 안드로겐의 호르몬 작용으로 2차 성징, 특히 남학생의 경우에는, 남성의 경우에는 2차 성징이 더욱더 뚜렷해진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12번입니다. 다음 중 청소년기에 신체적 성적 발달의 개인차가 나타나는 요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4번에 보면 남자 청소년이 여자 청소년보다 사춘기가 더 빨리 온다. 조금 전에 말한 이 사춘기, 이거는 사실 여학생이 남성보다 훨씬 더 빨리 옵니다. 여학생 더 빨라요. 그래서 어떤 그 초경도 빨리 오고, 보통 초등학교 한 6학년, 보통 요즘은 뭐 한 5학년도 온다고 얘기하네요. 그러니까 청소년기가 훨씬 더 빨리 옵니다. 보통 뭐 평균적으로 보면 남학생에 비해서 여학생들이 2년 정도 더 빨리 사춘기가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12번에 적절하지 못한 내용은 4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번입니다. 청소년기에 자기 중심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니다. 자, 우리 뭐 자기 중심성 하면은 뭐 상상 속의 청중이라 그래가지고 뭐 imaginary audience 이런 이론 들으셨죠, 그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서 어떤 그런 외모라든가 이런 걸 굉장히 많이 신경 쓰는 그러한 내용이죠. 그래서 또 그런 내용을 좀 생각하면서 봅시다. 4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놨어요. 자기 도취적이고 요란한 옷차림을 하며 눈에 띄고 싶은 것은 개인적 우화가 아니고, 그죠? 개인적 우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그 어떤 건가요? 본인의 어떤 본인만의 어떤 특별함을 얘기하는 거죠. 그 개인적 우화라고 하는 것은 나만 특별하고 내가 하는 첫사랑만 아름답고 또 내가 하는 일은 잘 될 것이며 나는 잘 죽지도 않을 것이고 나는 이렇게 교통법규를 위반하거나 위험한 일을 해도 나한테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내용인 반면에 자기 도취적이고 요란한 옷차림을 하고 그래서 남한테 눈에 띄고 싶기도 하고 또는 남한테 난 항상 주목받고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데이비드 엘킨드의 상상 속의 청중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4번이 개인적 우화가 아니라 만약에 상상 속의 청중 이렇게 얘기했다면 맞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3번의 답은 4번입니다. 14번입니다. 다음 중 에릭슨이 주장한 청소년기에 가져야 할 정체감의 구체적 모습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서 보면은 청소년기에는 일반적으로 뭐 발달적 정체감, 집단 정체감, 성역할 정체감, 이름에 나타난 정체감 등등등 이러한 정체감을 갖춰야 되는데 긍정적 정체감으로서 얘기하진 않았다. 이게 말이냐면 다 어려운 얘기인데요. 그 해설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릭슨은 청소년기에 가져야 할 정체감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부정적 정체감을 주장하였다. 그러니까 청소년 시기에는 뭐랄까요? 그러니까 쉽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긍정적 정체감을 가져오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부정적 정체감에 머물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구체적인 모습으로 봤을 때는 대부분 부정적 정체감이 좀 많다, 이렇게 에릭슨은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 4번에 보면 뭐 이름에 나타난 정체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 에릭슨이라는 분이 이런 거예요. 에릭슨이라는 분이 사실은 본인 스스로가 굉장한 어떤 정체감 혼란에 빠지셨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혼을 함으로 해서 자기 아버지가 없는 상태가 되고 또 새로운 재혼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서 어떤 아버지와의 관계에서 생물학적인 것이 끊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누구의 아들이며 또 어떠한 어떤 정체감이 있어야 되냐. 그러면서 자기는 어떤 스스로 독자적인 자기만의 어떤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 이 에릭슨이라는 말이 사실 이것은 son입니다. Son. 그러니까 아들이라는 게, 그러니까 에릭은 이렇게 에릭은 에릭의 아들이다. 이 son은 son입니다. Son. 그러니까 에릭은 에릭의 아들이다. 나는 나의 아들이다. 뭐 스스로 이렇게 아예 정리를 해버립니다. 그러면서 자기 이름에 관련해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아버리는. 그래서 나는 누구의 아들도 아니고 나는 나의 아들이다. 그래서 에릭은 에릭슨의 아들이다. 이렇게 해서 에릭 에릭슨 이렇게 이름을 <laughs> 개명을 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자기 어떤 경험치에 맞춰서 청소년 시기에 갖춰야 될 이름에 나타난 정체감도 굉장히 강조했던 학자 중에 한 명입니다. 그 다음에 15분 문제입니다. 에릭슨의 자아 정체성 이론에서 청소년기의 자아 정체성 형성이 중요한 이유는 이렇게 나오면서 3번에 그런 얘기를 해놓은 거예요. 청소년들은 아동도 성인도 아닌 주변인이며 청소년기에 좀 더 발달된 인지능력이 자아 정체감 발달에 결정적인 역할을 영향을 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청소년기의 자아 정체성을 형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물론 우리가 위에서 설명했던 내용하고 결부된 그런 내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116번 문제입니다. 울프 또는 우리가 볼페라고도 합니다. 이 발음상 어떤 분들은 이게 뭐 볼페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분은 울프라고 하기도 하는데, 보통 행동주의 이론가에서 고전적 조건하에 대가죠. 일반적으로 뭐 상호제지법이라든가 체계적 둔감법을 만든 그런 학자인데요. 이러한 울프의 상호제지 이론에 근거한 주장훈련에서 주장적 행동의 절차로 옳은 것. 자, 이것도 역시 뭐 설명보다는 16번의 답은 1번이기 때문에 암기해서 외우는 걸로 넘어가도록 하고 해설에 있는 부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17번 문제입니다. 다음 중 베네딕트의 청소년 발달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우리가 조금 전에 베네딕트에 대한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 어디서 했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나요? 잠깐만요. 그 베네딕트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게 이제 옳은 것으로 보면 17번의 답이 5번인데요. 5번 내용 그대로 여러분 이해합시다. 왜냐하면 제가 그 밑에 해설에는 그런 얘기 해놨기 때문에. 왜냐하면 1번 같은 경우는 이런 겁니다. 뭐 서구 사회와 동양 사회의 청소년 발달의 차이점을 비교한 것이다. 이런 것이 아니라 서구 사회와 동양 사회를 본 것이 아니라 산업 사회와 원시 사회라든가 이렇게 그러니까 동서양의 어떤 구분법으로 연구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맞지 않겠고요. 그 다음 또 보면 2번에 보면 청소년의 발달 요인으로 문화적 측면을 중시하면서 청소년 행동을 이해하기 위해 사회 전체에 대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이 베네딕트라는 분은 청소년이 아니고 주로 아동기에 대한 관찰을 강조했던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러면서 옳은 설명은 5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현대 서구 산업사회에서는 청소년의 발달 과정이 매우 불연속적이며, 이 얘기는 뭐냐면 끊어져 있다. 성인과 청소년 사이가 끊어져 있고 아동기와 성인기는 서로 단절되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럼으로써 여러 가지 아동의 어떤 발달이 원만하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설명을 한 내용이기 때문에 바로 5번이 베네딕트의 주장 내용과 부합된다. 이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8번 문제입니다. 성격 이론 중 과정 이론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성격 이론을 얘기하면서 과정 이론과 내용 이론 이렇게 우리가 설명이 가능합니다. 과정 이론과 잘 보이나요? 물기가 좀 많아서. 그 다음에 내용 이론 이렇게 우리가 구분이 되는데요.
지금 과정이론에 해당되는 것이 대표적으로 디귿과 리을, 그러니까 인본주의라든가 또는 사회학습 이론 같은 이런 것을 이쪽으로 뭐 발달적 측면을 좀 강조한다든가 이런 것을 한 반면에 내용이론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홀랜드의 유형론, 인성이론, 그 다음에 특질이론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특질이론은 바로 그 특성 요인 이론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죠? 특성 요인 이론이라고 해서 윌리엄슨이라든가 또는 파슨스와 같은 그런 학자들에 의해서 어떤 특성과 요인을 결부하는 그런 하나의 내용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내용을 자체가 특질이라고 하는 내용, 그 다음에 거기 나오는 무슨 유형이라고 하는 내용, 그런 것을 강조한 반면에 바로 인본주의 이론과 사회학습 이론은 과정 그 자체를 중시했다. 그래서 과정 이론이라고 해서 18번의 답은 2번 디귿과 리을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또 역시 아까 데이비드 엘킨트가 말한 상상 속의 청중 문제, 뭐 제가 설명드리지 하지 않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20번 문제입니다. 역시 같은 문제예요. 자아중심성에서 청소년기에 자아중심성에 관련되어 있는 그야말로 개인적 우화라든가 아니면 상상 속의 청중 얘기하는 건데, 20번의 3번 같은 경우도 지금 개인적 우화에 관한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지문의 내용과는 동떨어져 있다. 답이 3번이고요. 그 다음에 21번 문제입니다. 성역할 사회에 대한 전통적인 견해가 성별의 양극 개념을 초래한다고 보는 성역할 발달 이론은 바로 성역할 초월 이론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성역할을 초월해야 된다는 것을 주장하는 그런 이론으로서, 여러분들 그 해설에 보면 해설 제일 밑에서 세 번째 줄에 보면 끝에 세 번째, 그 밑에서 세 번째 줄입니다. 성역할 발달을 성역할의 미분화 단계에서, 그 다음에 성역할 초월 단계, 그 다음에 성역할 고정관념을 뛰어넘어 인간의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하게 되는 세 단계라고 주장을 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헤프너라고 하는 분, 그 다음에 레베카라고 하는 분이 주장한 내용인데요. 아마 여러분들 헤프너라는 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헤프너. <clears throat> 헤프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NER이구나. 헤프너라는 분, 대표적인 바로 그 성역할 초월 이론가죠. 헤프너. 그 다음에 레베카라고 하는 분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성도식 이론은 뱀이라고 분의 얘기인데 한번 그 해설을 참조해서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22번 문제. 다음 중 청소년기의 성역할을 정의하는 성집중화 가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건 역시 성집중화 가설에 관한 내용인데요. 4번이 적절하지 않다. 참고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1, 2, 3, 4, 4번 빼고 5번은 텍스트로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24번 한번 볼게요.
청소년의 자아정체감 성취를 지연시키는 요인이 아닌 것입니까? 청소년 시기에 자아정체감을 찾아야 되고 자아정체감을 성취를 해야 되는데 그것을 좀 지연하는, 방해하는 요인들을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보면 2번에 보세요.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니 굉장히 의사결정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자아정체감을 찾는데 힘들 수 있겠고, 또 세 번째, 취업을 위한 준비기간이 연장됨으로써 취업 찾기에 함몰된다는 거죠. 요즘 젊은 친구들 그렇죠. 자아실현보다는 얼른 빨리 취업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취업이 잘 안 되니까 취업 준비기간이 길어지는 그런 상황. 그다음 4번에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영역의 다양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죠. 선택할 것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떤 오히려 더 선택이 어려워지는. 그 다음에 5번 아동기와 성인기의 문화적 불연속성의 증가. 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순차적인 발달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 점핑된 상태에서 역시 자아정체감을 형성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1번 보세요. 역할 실험의 기회가 증가. 역할 실험의 기회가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떤 그 자신의 자아정체감을 성취하는데 여러 가지 도구적인 측면이나 시간이나 기회나 또 경험적인 측면을 내가 두루두루 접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자아정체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는, 지연시키는 것이 아니라 도움을 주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23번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우리가 청소년 문화론 첫째 시간을 문제 다 풀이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